이월에 있을 피엘이 엘리미네이션 챔버에서 브록 레스너의 레슬매니아 사십 상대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도전 의사를 밝힌 군터, 그리고 다음으로 도전한 드류 맥킨타이어, 그리고 두 명의 선수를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당장 공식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엘리미네이션 챔버에서 이 네 명의 선수가 승자를 가립니다. 여기서 이긴 승자는 레슬매니아 사십에서 브록 레스너를 상대해야 합니다. 브록 레스너의 레슬매니아 사십 상대를 결정하는 Fatal 포웨이 매치, 군터, 드류 맥킨타이어, 케빈 오웬즈, 브론 브레이커의 경기. 경기는 군터가 모두에게 찹을 날리면서 분위기를 가져갑니다. 이후 브론 브레이커가 예상 밖의 선전을 하지만 케빈 오웬즈 stunner에 제압당합니다. 군터에게도 stunner를 날리는 케빈 오웬즈. 하지만 이때 드류 맥킨타이어가 오웬즈에게 기습 claymore를 날립니다. 드류의 커버.
One, two,
케빈 오웬즈는 가까스로 커버를 풀어냅니다. 기습 공격에 화가 난 케빈 오웬즈는 드류 맥킨타이어를 미친듯이 공격합니다. 그리고 군터는 그런 장면을 보고 흡족한 표정을 짓죠. 그렇게 흡족한 표정을 보고만 있던 군터를 발견한 케빈 오웬즈. 오웬스는 타겟을 군터로 바꿉니다. 군터는 살짝 뒷걸음질 치다가 바로 맞서 싸웁니다. 오웬스가 군터와 싸우는 동안 브론 브레이커가 드류 맥킨타이어를 공격하고 spear까지 날립니다. 브론 브레이커의 커버.
one, two,
카운트 투에서 벗어나는 드류 맥킨타이어. 드류 맥킨타이어는 커버에서 벗어나자마자 브론 브레이커에게 퓨처 쇼크를 날립니다. 그리고 claymore까지 성공시키죠. 드류의 커버.
one, two,
이때 케빈 오웬즈가 드류 맥킨타이어의 승리를 방해합니다. 그리고 드류에게 stunner를 날리죠. 뒤이어 군터가 나타나 오웬즈에게 powerbomb을 날리고 그 다음으로 브론 브레이커가 군터에게 spear를 날립니다. 그런데 이때 드류의 커버.
one, two, three.
브록 레스너의 레슬매니아 사십 상대를 가리는 경기에서 드류 맥킨타이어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 raw 드류 맥킨타이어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마이크를 잡네요. 드류 맥킨타이어. 저는 그동안 수많은 시련을 겪어왔습니다. 제가 원한 건 아니었죠. 어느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저에게서 시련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라는 것을. 그래서 저는 결심했죠. 이제 스스로 시련을 만들겠다고. 저를 응원해주시는 팬들은 힘들 거라는 거 잘 압니다. 하지만 저는 강한 자와 싸워야 할 운명입니다. 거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브록 레스너를 상대하고 싶은 겁니다. 한때는 그는 저에게 힘을 준 적도 있고 한때는 그를 꺾고 더 큰 용기를 얻기도 했습니다. 이제 그를 제가 직접 은퇴시킬 용기가 필요할 때인 것 같습니다. 레슬매니아 사십에서 반드시 브록 레스너를 꺾고 그를 집으로 보내버리겠습니다. 갑자기 폴 헤이먼이 등장합니다. 폴 헤이먼은 드류 맥킨타이어가 브록 레스너를 꺾겠다는 말을 비웃고 자신이 브록 레스너를 배신한 건 브록 레스너가 약해져서가 아니라 로만 레인즈님이 더 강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때 갑자기 브록 레스너가 폴 헤이먼 앞에 등장하고 그를 바라보다가 그에게 에프 파이브를 날립니다. 추가로 아나운서 테이블 위에도 한 방 더 매기는군요. 그 이후 브록 레스너는 마이크를 잡습니다. 브록 레스너. 내가 너를 여기서 처음 봤을 때 너무 어처구니 없는 팀에서 에어 기타를 치고 있었지. 나는 그 어이없는 모습을 보고 에프 파이브를 선물해줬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 너는 꽤 강한 모습으로 돌아왔고 로얄 럼블에서 나를 탈락시켰어. 나의 타이틀을 뺏기도 했고. 하지만 이후 너는 로만 레인즈에게도 군터에게도 세스 롤린스에게도 패배했지 아마?
그런데 지금 나를 은퇴시키겠다고? 빵 터지는 브록 레스너. 드류 맥킨타이어는 정색하고 그를 바라본다. 브록 레스너. 레슬매니아 사십 이후로 너는 티엔에이로 복귀하게. 이천이십 로얄 럼블처럼 나가 떨어지는 브록 레스너. 브록 레스너는 드류를 바라보며 웃으며 퇴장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팔 일 raw. 이날 메인 이벤트 경기로 드류 맥킨타이어와 제이 우소의 경기가 치러집니다. 경기 전 backstage 인터뷰. 인터뷰어가 드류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이제 몇 주 뒤에 있을 브록 레스너와의 경기는 준비가 잘 되고 있습니까?
드류 맥킨타이어. 물론입니다. 저는 이미 그를 한번 꺾은 적이 있고 그를 이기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브록 레스너는 예전과 다릅니다. 저번 로에서 그가 저를 비웃었지만 저는 그가 불안함을 느끼고 있는 걸 봤습니다. 브록 레스너에게 저는 트라우마 같은 존재일 겁니다. 지금도 어디선가 장갑을 꼈다 벗었다 하며 불안해하고 있겠죠. 저는 그가 불안해하지 않게 그의 장갑을 벗겨버릴 생각입니다. 웃으며 링으로 향하는 드류 맥킨타이어. 메인 이벤트 경기는 최근 독기가 바짝 오른 드류 맥킨타이어가 분위기를 가져갑니다. 그런데 이때